대비 성북구 쪽이세요?
네.
건강은 어떠세요? 뭐 정기적으로 드시는 약 그런 건 없으시고, 검진은 정기적으로 하셨죠?
뭐 없어요. 네.
네, 근데 거기서 뭐 당뇨 있다거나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 없으시고, 지금까지 치과 치료를 적극적으로 못하신 뭐 이유 중에서 가장 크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 이 신경치료 하고 나서 네. 제가 그 병원에 트라우마가 너무 심해가지고
그게 언제쯤이에요?
7, 8년 전.
7, 8년 전. 그때 치료할 때 너무 아팠어요?
그리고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뒤로 치과 그냥 잘 안 다니시고, 미관도 미관이지만 식사가 이제 안 되시니까 이렇게 해서 놔두실 수는 없어요.
아예.
일단 이렇게 되신 가장 큰 이유는 치주염이에요. 풍치입니다. 뼈가 다 녹았어요. 건물로 따지면 그냥 안에 땅이 다 무너진 상태거든요. 네, 그래서 이들이 지금 다 흔들리죠? 거의 안 흔들리는 리가 없을 정도로. 아래쪽에선 그나마 뭐 요거 3개 정도는 뭐 유지해 볼 수는 있습니다. 위에는 사실 뭐 거의 뼈 없어요. 이 선이 어디 있어야 되냐면 원래 여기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만큼 다 녹아 내려간 거예요. 근데 이 풍치 치주염이라는 건 이게 녹았을 때 이게 이제 염증으로 뼈가 녹는 건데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신경치료는 치료 안 하면 아프기 때문에 치과를 안 올 수 없습니다. 그런데 풍치는 이게 사실 이렇게 녹을 때까지 만성적이어서 그렇게 통증이 심하진 않아요. 두 번째로 문제는 뭐냐면 어금니가 없으면서 전혀 특징인데 이게 교합이 무너졌다 그래요. 어금니가 있어서 옛날에 앞니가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어떻게 물리세요? 이렇게 물리죠.
네, 맞아요.
이렇게 완전히 다 덮어버리죠. 이게 이제 교합이 무너진 거예요. 예, 어금니가 없으니까 이 앞니가 뒤에가 받쳐주지 못하니까 이렇게 돼버려요. 그래서 더 이제 얘네들이 더 빨리 망가지는 거예요. 이게 다 쳐버리니까. 이걸 다시 저희가 이렇게 다 올려야 돼요. 수술 자체는 어렵진 않아요. 환자분께서는 뼈 이식을 좀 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남아있는 뼈 있잖아요.
네.
여기 밑에 이제 요렇게 여기가 이제 환자분이 남아있는 뼈, 이 뼈는 들은 좋아요. 이건 타고나는 겁니다. 이 폭도 좋고요. 여기 이제 많이 녹았지만 밑에도 뼈가 남아있거든요. 여기다 저는 이제 심는 거예요. 이제 부족한 건 좀 더 이제 이식은 하지만 이 밑에 그래도 남아있는 뼈들이 좋기 때문에 지금 같은 케이스는 제가 임시치아도 바로 다음날 넣습니다. 수술은 쉬워요. 뽑고 심고 한 번에 다 할 수 있어요. 네, 한 번에 다 할 수 있고.
얼마나 걸려요, 여기 그 기간이?
전체 기간이요. 이쪽이 뼈가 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심고 나서 6개월 정도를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래도 한 번에 다 수술 끝낼 거고요. 넉넉 잡아 완성되는 건 한 7, 8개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7, 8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별로 오실 일은 없어요. 초반에만 저기 임시치아까지 딱 해놓고 나머지는 그냥 기다리는 기간이에요. 붙는 거. 저희가 비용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은 많아요.
그런데 아직 젊으세요. 그리고 씹는 힘도 강하신 분입니다. 이 근육이 강해서. 그럼 개수를 저희가 많이 줄이지는 못해요. 위에를 아무리 못해도 8개는 해야 되고요. 아래도 아무리 못해도 4개 이상은 해야 돼요. 이걸 뭐 위에를 저희가 4개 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건 환자분한테 맞지 않아요. 이건 저희가 고정의 힘을 100을 기준으로 제가 설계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환자분한테는. 개수를 더 줄여서 하는 방법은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니, 한쪽은 하고 한쪽 하고.
아니요, 한 번에 다 합니다.
아, 그래요?
한 번에 다 해야지만 임시치아가 그 다음날 들어가서 다음날부터 바로 정상적인 어느 정도 외부생활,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수술한 다음날 소견이에요. 다음날 이렇게 임시치아를 넣은 거. 이건 최종 치아는 아니에요. 수술한 당일날은 없을 거예요. 없어요. 그날 넣을 수는 있지만 그럼 환자분들 힘드세요. 지혈 다 되고 그 다음날 오셔서 딱 껴드릴 거예요. 최종 치아는 이런 식으로 갑니다. 12개 만들 거고요. 이렇게 저희가 세 파트로 나눠서 만들어요. 그래야지 장기적으로 유지관리가 좋아요. 아래는 큰어금니 저희가 일단 최대한 살려볼 겁니다. 전체 시간은 2시간이면 충분할 거예요. 수술은요.
당일.
네, 네. 뽑고 신고 뭐 여자 다 하는데 2시간이면 됩니다. 한 번에 끝내드리겠습니다.